연방 이민세관단속국이 LA 지역의 한 비밀 나이트클럽을 급습해 중국과 대만 출신 불법 체류자 36명을 체포했습니다. 당국은 단속 작전을 벌여 체포하는 과정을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당국은 남가주 지역 내 금융 사기 및 자금 세탁 범죄를 수사하는 여러 기관 합동으로 국토안보수사국, 국세청 범죄수사부, 캘리포니아 법무부, 연방검찰 등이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고, 이번 단속으로 36명의 중국인과 대만인이 불법 체류 혐의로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 고등학생 육상선수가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린 여자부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후루파밸리 고등학교 3학년생 에르난데스는 캘리포니아 육상선수권 대회에서 높이뛰기와 3단뛰기 공동 1위, 멀리뛰기 공동 2위에 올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주법은 공립학교 학생이 자신의 성 정체성에 따라 운동 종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성전환 선수의 경기 출전을 금지한다는 행정명령을 언급하며 캘리포니아 주정부를 압박했습니다. 해당 학생이 남성으로서는 평균 이하지만 여성으로 변화하고 사실상의 무적이었다며 행정명령이 준수되지 않은 캘리포니아주의 대규모 연방 자금 지원이 영구적으로 보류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소득층 의료보험 예산을 축소하려는 법안에 대해 사람을 죽이려고 하나라는 유권자의 항의를 받은 공화당 소속 아이오와 주 연방 상원의원이 어차피 우리는 모두 죽는 것 아니냐고 되받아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조니 에른스트 의원의 발언에 대해 인터넷에선 부적절한 발언이라는 비판이 확산되자 에른스트 의원은 인스타그램에 올린 동영상을 올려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비꼬았습니다. 그녀는 타운 홀 발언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리겠다라면서 타운 홀 행사에 있던 모든 분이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죽게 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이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영원한 삶을 원하는 분들이 있다면 내 구세주인 예수님을 믿기를 권해드린다고 빈정댔습니다. 건강 소식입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이 뇌종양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 생명과학과 이훈규 교수팀은 짠 음식을 많이 먹는 식습관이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가 뇌종양 세포를 더 강하고 빠르게 퍼지게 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단순히 몸에 나쁘다는 수준을 넘어 장내 미생물 변화와 뇌종양의 악성 진행을 잇는 분자적 연결고리를 세계 최초로 규명한 것입니다. 연구진은 항생제로 장내 미생물을 제거한 생쥐와 짠 음식을 먹은 생쥐의 대변 속 미생물을 무균 생쥐에게 이식한 실험에서도 똑같은 종양 악화 반응이 나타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짠 음식이 장내 미생물 변화를 일으키고 뇌종양 악화라는 명확한 흐름이 입증된 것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 본 투표가 LA 오늘 6월 2일 오후 2시부터 6월 3일 새벽 4시까지 진행됩니다. 전국 14,295개 투표소에서 일제히 투표가 시작됩니다. 선거 당일 밤 8시 투표가 마감되면 투표함은 투입구 봉쇄와 봉인 조치가 이뤄진 뒤 개표소로 옮겨집니다.
총 254곳의 개표소에서 7만여 명의 인력이 투입된 가운데 개표가 이뤄지는데, 당선인의 윤곽은 LA 시간 6월 3일 내일 아침 8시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자신의 정치적 고향인 경기도 성남을 비롯해 수도권 일대를 돌며 22일간의 공식 선거운동을 마쳤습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서울에서 22일간의 선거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재명 독재를 막아야 한다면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를 찍으면 이재명 후보를 돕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맑고 선선한 날씨 예상됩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 낮 최고 기온 78도, 밤 최저 기온 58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84도, 밤 최저 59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 낮 최고 71도, 밤 최저 61도, 산간 지역은 낮 최고 71도, 밤 최저 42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92도, 밤 최저 51도 예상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